현실과 믿음 사이에서라고 하는 책을 출판한 헬무트 델리케는 목사님이시면서 신학자입니다. 철학 박사, 신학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수많은 신학생들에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설교를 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밤마다 갈등을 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전쟁으로 폐허가 되는 도시를 바라보면서 믿음을 갖자, 희망을 가져야 된다 설교를 하지만 현실이 너무 가혹하고 이 전쟁의 결과가 희망이 아니라 절망으로 끝날 것을 알기에 이것이 너무 괴로웠던 것입니다. 신학생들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정의를 실현하신다라고 가르쳤지만 정작 본인은 그게 믿어지지가 않아서 너무 괴로웠다라고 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십니다라고 확신 있게 이야기를 하지만은 본인은 갑상선 종양으로, 또 수술 후에는 강직 경련이라는 후유증으로 뼈를 깎는 고통에 시달리는 가운데서 갈등을 했다라고 고백합니다. 현실은 너무 어렵고 힘든데 믿음은 그 반대를 이야기하고 있으니 그 사이에서 고민하고 갈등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믿음의 문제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믿음의 조상 하면 아브라함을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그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것은 창세기 십이 장부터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기에 보면 그의 이름이 아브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 이름의 뜻은 높으시다 라고 하는 좋은 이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칠 장으로 가보면은 그의 이름이 아브라함으로 바뀝니다. 이 뜻은 열국의 아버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이 성경에 등장하는 나이가 칠십오 세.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별칭이 붙기까지 약 이십사 년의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아브라함으로 바뀌게 됩니다.
성경은 이십사 년 동안 그에 대해 기록을 할 때 그의 믿음의 위대함보다는 그의 넘어짐, 그의 연약함, 그의 실수, 그의 부족함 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믿음이라는 것이 한순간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갈등하며 고민하며 고난을 겪으며 시련을 겪으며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현실과 하나님 사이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어느 때는 하나님을 모른다 외면하기도 하면서 서서히 만들어지는 것이 믿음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실을 외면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믿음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믿음 사이에서 갈등하면서 점점 커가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만사형통, 축복 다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그 전에 고난이 기다리고 그 전에 역경이 기다리고 그 전에 넘어져 보기도 하고 그 전에 갈등도 해보기도 하면서 그것을 통과하며 만들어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 아닐까요? 여러분, 믿음은 환상이 아닙니다. 화려함이 아닙니다. 분명 그 안에는 남모른 우리의 고난과 눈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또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금을 표시하는 방법에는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로 나뉜다고 합니다. 불에 들어가 정련된 횟수를 뜻합니다. 열네 번, 열여덟 번, 스물네 번. 이렇게 불에 들어가서 정련될 때마다 순전한 금이 된다고 합니다. 불에 들어가야 연단을 받아야 온전케 되며 그 연단을 받을수록 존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현실과 믿음 사이에서 갈등하던 헬무트 틸리케 목사님의 이야기를 해봅시다. 설교하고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또 그렇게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 자신을 보면서 괴로워합니다.
그는 이러한 고난 고통을 겪으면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삶의 끈을 놓아버리고 싶었다. 신학자이며 목사님이시며 대학 교수이며 철학 박사, 신학 박사가 된 그분이 말입니다. 이처럼 현실과 믿음 사이에서 우리는 갈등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다가 그는 어느 날 자신이 수도 없이 설교했고 수백 번도 넘게 설교했던 골고다 언덕의 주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은 자신에게 다가오셨다고 합니다. 선녀를 뚝뚝 그리시고 살점이 떨어져 나가신 주님께서 그동안 학문적으로 말했고 지식적으로만 전달했던 그 주님께서 다가오셔서 그 교수님의 손을 잡아주시고 일으켜 주셨다라고 합니다. 그때서야 모든 게 풀렸다고 하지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현실과 믿음 사이에서 갈등하는 우리를 다시 믿음의 세계로 인도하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왜 어려움이 오느냐라고 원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과정을 통과하면, 이 어려움을 통과하면, 이 눈물 골짜기를 통과하면 우리 공동체도, 아니 우리 대한민국도 더 순금 같은 믿음으로 더 순금 같은 나라로 나아갈 것입니다. 저는 우리 공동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조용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먼저 두 손 들고 회개하며 기도합시다. 그리고 여러분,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 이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하루빨리 사라져서 이 민족이 안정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 자신을 보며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공교회를 내 부를 축적하는 수단으로 만들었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라가 어렵고 고난이 닥칠 때마다 국가 지도자들은 그리고 교계 지도자들은 죄를 뒤집어쓰며 가슴을 치며 옷을 찢으며 그 모든 책임을 자신의 양 어깨에 둘러매고 성전 바닥에 엎드려 통곡했는데, 오늘 일부 지도자들은 성전 바닥에 엎드릴 수조차 없도록 살이 쪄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이익의 도구로 삼았던 것을 성경을 마치 전가보도처럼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며 휘둘렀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옷 두 벌 가지지 말라 했습니다. 내 양을 먹이고 돌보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는 양의 젖을 짜먹고 그것도 모자라 양의 털을 깎아 팔아버렸고 그것도 부족하여 양 가죽을 벗겨서 우리의 배만 채웠던 지나친 욕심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동전만 넣으면 자동 자판기의 음료를 선택하며 마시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마치 자동 자판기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내가 원하는 모습대로, 내가 원하는 그때에, 내가 요구하는 그것으로. 이러한 우리의 편협된 신앙이 있었음을 고백하오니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죄악이 빚어낸 황폐한 땅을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십구 전염병으로 고통하는 이 땅을 고쳐주시옵소서. 확진자들과 자가격리자들과 전염의 공포로 신음하는 모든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만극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속히 떠나게 해주시며 이 전염병으로 인해 상하고 무너진 대한민국 사회 곳곳이 다시 회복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들 안에 만연한 이기심, 교만, 분리주의, 편리주의 무너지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이 고난 겪으며 이기며 그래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존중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